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잘 들으세요, 사령관님.
그러려면 대군주가
지금 이곳의 감염이 아주 심각한 상황입니다. 서둘러 모조리 제거해야 합니다. 이 괴물들은 밤엔 위험하지만 낮이 되면 녹아버리죠. 그때를 노려 감염된 구조물을 불태워야 합니다.
대군주가 더 있어야겠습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대군주가 더 있어야겠습니다. 그 명령은 따를 수 없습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날이 거의 다 저물었습니다.
광물이 더
해가 지면 감염체들이 나와 우리 문을 두드릴 겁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밤이 됐습니다, 사령관님. 동이 틀 때까지 감염체들을 물리치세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허, 정말 대단한 치료 장치군요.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대담함이 끝이야.
저것들은 폭독충이라고 하는 녀석들이에요. 놈들은 산성액을 발사하고 죽을 때 폭발을 하죠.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난 군단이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싸움이 시작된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여기까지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여기까지 왔군. 여기까지 왔군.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어, 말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료.
조금만 더 버티세요, 사령관님. 날이 밝으면 감염체들은 모두 쓰러질 겁니다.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우리에게 끝이란 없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감염을 꽤 많이 제거한 것 같군요. 계속 이렇게 가면 됩니다.
군단이다.
잘 들으세요, 사령관님. 감염이 퍼지는 걸 막으려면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파괴해야 돼요. 제가 미리 몇 개 표시해뒀습니다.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뭐지? 빨리 말해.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난 계속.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나는 군단이다. 답이 필요해. 싸움이 시작된다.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 뭐지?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말해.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싸움이 시작된다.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광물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은폐 유닛 충분치 않습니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
탐지기를 배치하시죠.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이제 구속의 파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진화 완료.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답이 필요해. 여기까지 왔군. 적이 기다린다.
우리 무리가 진화를 한 모양이군.
지금 차!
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 곧 밤이 될 겁니다. 감염체들에 대비하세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답이 필요해.
감염체들이 옵니다. 해가 뜰 때까지 놈들의 공격을 막아야 합니다.
어서 말해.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이제 감염을 절반가량 제거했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진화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요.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는
우리 방벽 하나가 심각한 손상을 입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감염체 녀석들이 부식군주를 공중에 내보냈어요. 곧 녀석들을 상대하셔야 할 거예요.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여기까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구속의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대단하군요. 우리 저그가 편이했습니다.
우리에게 나중은 하고 싶은 말. 어서 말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에너지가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말도 안 돼. 지금 아몬까지 우리 공격하려는 건가요? 웃기지도 않군요.
여기까지 왔고. 기필코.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완.
조금만 더요, 사령관님. 동이 틀 때까진 살아남으셔야 합니다.
나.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어서 말해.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서 말해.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작전을 시작하시죠, 사령관님. 오늘 감염을 충분히 제거해놔야 일정에 뒤처지지 않을 겁니다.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드론 가동.
감염이 거의 다 사라졌군요. 남은 것들도 모두 없애야 완전히 끝낼 수 있어요.
여왕이 듣고 있노라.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여기까지 왔군.
이제 구속의 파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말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답이 필요해.
우리 무리가 진화를 한 모양이군요. 대단하군요. 우리 저그가 변이했습니다. 변이 완료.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우리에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해가 곧 떨어질 거예요, 사령관님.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대단하군요. 우리 저그가 변이했.
여왕이 듣고 있노라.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답이 필요해.
계속 싸우십시오, 사령관님. 우린 이 밤을 무사히 견뎌낼 겁니다. 저기 바이로파지가 있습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제거해 주십시오. 어렵겠지만 밤에 처치해야 할 겁니다. 해가 뜨면 바이로파지는 잠복을 하죠. 하룻밤에 제거하는 게 쉽진 않을 거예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뭐지? 빨리 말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방력 하나가 큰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서 말해.
에너지가 충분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서둘러 방벽을 지키지 않으면 결국 무너지고 말 겁니다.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 행성에서 걱정해야 할 게 하나 줄었군요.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대담하게 여왕이 말해봐라. 어서 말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드론 활성화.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네요.
무엇도 우리를 막을 수 없다.